납량특집.
납량특집.
네. <laughs> 다음 달이면 이제 또 가을인데 또
곧 크리스마스고요. 음, 금방 벚꽃 또 핍니다.
아, 그러니까
<laughs> 시간 정말 빠르죠.
일단 선생님들 말고 이제 선생님이 봤을 때 제일 무서운 귀신, 어떤 귀신이 제일 무서워요?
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자살귀가 되게 무섭다고 생각하거든. 왜 자살한 사람들은 못 올라가요, 하늘에. 어, 못 갑니다. 계속 떠돌아야 된다고. 그러기 때문에 무섭다고도 생각하고 하는데 내가 볼 때 자살귀보다 더 무서운 건 태아령인 것 같아.
태아령? 애기 귀신?
음, 그러니까 사람들이 태아령이 뭐 하면은 우습게 생각해요. 애기들이 뭐 힘이 있고, 아니, 태아령이 자살귀보다 더, 더 강하다고 생각해요. 애들이 변덕이 심하다.
어,
금방 웃었다가 금방 울었다가 금방 사탕 먹고 싶다가 금방 초콜릿 먹고 싶다가 하다가 달래주고 보내도 또 와요. 어, 한 번 해가지고 달래고 보내줬다고 해서 끝이 아니거든. 태아령이 그래서 더 무서운 거예요. 떼냈는데 또 온다고. 그게 제일 무섭다.
음,
보내서 안 오면 그만인데 보냈는데도 계속 있다는 거는 얼마나 무섭습니까? 맞잖아. 간 줄 알았는데 안 가고 또 있었네. 태아령이 가장 무서워요. 그러니까 정말 태아령을 잘 보내줘야 되고 잘 달래줘야 돼요. 음, 그러니까 사람들은 애기가 무슨 해코지를 하겠어요 하는데 제일 무섭고 힘이 제일 강하다고 봐요. 제가 볼 때.
아, 선생님 봤을 때, 음, 일단 태아령이 무섭다.
응, 응, 응.
하긴 나 이거 하면서 음. 자기가 애를 낳고 그 자리에서 파묻었어. 자기 거기, 응.
그때 얘기해줬잖아. 예.
그 파 묻어갖고 진역 갖다 나오신 분을 봤는데 그런 분들, 그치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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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마늘.
마늘.
<laughs> 마늘.
아, 씨, 끔찍해.